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방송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2월 23일 마감 후 이야기를 했는데요. 추가로 좀 얘기해 드릴 게 있는 거 있어서 잠깐 좀 한 두 종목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NSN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제 물량을 마지막에 뭔가 호재가 있을 때 일반적으로 이제 그 세력들이 호재가 있을 때 만약에 여기 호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다. 그리고 이 시점에 이제 호재 발표나 뭐 호재로 인해 시세를 주려고 그럴 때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회사는 이게 역배열이었던 주식을 정배열로 바꿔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이평선들을 이렇게 쭉쭉 이렇게 벌려나가죠. 이렇게 나가는 게 이제 정상적인 그러한 이제 차트죠. 그런데 또 어떤 주식이 있냐면요. 이렇게 호재가 나올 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기서 뭔가 터뜨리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주식도 있지만 또 어떤 주식은 만약에 주식이 이렇게 계속 만약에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대체로 이렇게 있을 때, 이 호재가 나오는 시점이 이때라고 이제 호재가 나오는 시점이 이때인데, 그럴 경우 주가를 이렇게 잘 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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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계속 떨어뜨리는 주식이 있어요. 심지어 급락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호재 발표 전에. 아니면 그냥 이렇게 계속 떨어뜨리는 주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재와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벽을 쌓아서 호가에다 이렇게 벽을 쌓아가지고 못 올라가게 막아놓고 계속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호재를 앞에 두고 이런 구간을 가는 거죠. 심하면 급락도 한번 나오죠. 악재를 터뜨려서. 그래서 이제 NSN을 예를 한번 들어드리면서 지금 비디아이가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대충 보시면 NSN도 급등하기 전에 이제 이런 구간을 만들죠. 이런 구간. 그죠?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이거 벽을 쌓아갖고 호가창에 벽을 쌓으면서 자전, 이렇게 톡톡 던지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뭐 1, 2%씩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그럼 되게 이게 불안하거든요. 그리고 매물 공백이 있을 때는 재수 없으면 이런 데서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차트를 만드는 거죠. 예, 골을 파는 건데 골을 서서히 이렇게 깊게 파는 거죠. NSN이 이제 그러다가 이제 급등을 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원풍물산은 여기서 아마 하한가를 한번 주면서 급락을 주고선 갔죠. 원풍물산은. NSN은 이렇게 그냥 급락은 없었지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서서히 눌렀죠. 그죠? 이 구간을 보시면 이해하시겠죠? 이 구간에서. 그렇죠?
그럼 이제 요 모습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디아이를 한번 보세요. 요 구간을 지금 가고 있어요. 비디아이가. 자, 비디아이도 호재가 있죠. 어쨌든 그 상장 폐지나 이런 거는 뭐 안 될 것 같고, 잘하면 감리에서 벗어날 수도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리에서 벗어나는 걸로만 해도 한 더블이나 뭐 최소한 80% 정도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차트를 본 다음에 이제 요 구간을 기억하시고 비디아이를 한번 보세요. 네, 비디아이도 어쨌든 호재를 앞두고 지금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려놓는 그런 상승 패턴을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차트를 저도 예상했었는데 이게 아니고요. 지금 얘네들이 원하는 그림은 이게 아니라 지금 호가창을 보면 계속 벽을 세워서 일부러 매물을 매도창에 쌓아놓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뺀다는 거죠. 만약에 더 심하면 한번 이렇게 원풍물산처럼 이런 것도 한번 나올 수가 있죠. 예, 그런데 원풍물산처럼 못 민다면 지금 엔에스엔처럼 이런 식으로 이 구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도 이 구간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호재가 이제 뭐 어쨌든 이제 호재가 있는 건 확실하죠. 지금보다는 나아지겠죠. 이 호재가 이렇게 앞에 놔두고 계속 미는 스타일로 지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물타기를 좀 할 생각이 있어요. 저도 좀 물렸겠죠. 근데 물타기를 잘하면 한 1,300원대, 1,300원 밑에도 볼 수 있게끔 밀 수도 있죠. 계속 하루에 1, 2%씩 밀기 시작하면 급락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좀 최소한 좀 많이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이렇게 낚아채겠지만 그 낚아채는 저점은 알 수가 없지만 얘네들이 지금 하는 형태로 봤을 때는 호가창을 계속 위에다 쌓아서 막죠. 못 올라가니까. 또 올렸다가 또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속적인 하락을 조금 조금씩 1%에서 많게는 3%까지 매일 하락을 시킨다는 거죠. 이게 점층적으로 하락시키는 이런 구간이 엔엔에스처럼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직까지 좀 더 뺄 것 같아요. 그래서 물 타거나 이럴 분들은 좀 시간을 두시고 저점을 잡아서 잘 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비디아이 때문에 한번 더 추가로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압타머사이언스에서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이제 이 부분, 요 월봉을 얘네들이 그래도 계속 찍으면서 이렇게 대체로 찍으면서 빠졌죠. 계속. 요번에도 말일 전에 요걸 찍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를 분명히 찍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 5일선까지는 찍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뭔가 조그만 재료라도 터트려야지만 올릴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뭐 최소한 이 5일선까지라도 아니면 5일선을 조금 더 올라가 슈팅했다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요 구간만 먹어도 괜찮다 이거죠. 요 구간.
네. 요 구간을 이제 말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 금하고 월까지 3일 안에 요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압타머사이언스에 대해서 한번 더 추가로 얘기를 했습니다. 좀 확실한 구간 같아서 그렇게 얘기한 거고, 또 이렇게 또 티파니 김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커피값을 제가 거의 7달 만에 받았는데 이렇게 입금을 해주셔서 조금 더 그래도 서비스 차원에서 아까 조금 부족했던 그 비디아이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하시면 괜찮은데 어쨌든 이제 상패 그런 거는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회사에서도 그렇게 이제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소액을 좀만 하시면 한 3월 말이나 이때부터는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늦어져도 4월 초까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만 버티면 수익이 꽤 짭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파니 김님이 또 이 커피값을 입금해 주셔서 힘이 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조금 그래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지금 그래도 비디아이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저점에 아직 안 사신 분이 있거나 사셨던 분은 물타기를 하시려면 좀 기다리시라. 기다리셨다가 조금 쟤네들이 계속 벽을 쌓고 오는 거 보면 좀 더 빼서 뭔가 투매를 받으려는 생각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투매가 나올 때 같이 매수를 들어간다던가 그런 거를 좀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1,300원대까지 보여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물론 더 뺄 수도 있고요. 지금 뭐 쟤네 마음대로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디아이에 대한 AS하고 압타머사이언스에 대한 AS를 좀 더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